초음속 훈련기이자 경공격기, 바로 별표 별표 KAI T-50 골든이글, Golden Eagle, 별표 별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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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 서론 하늘을 향한 한국의 도전. 대한민국은 짧은 기간 동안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방위산업에서도 놀라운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과거에는 단순히 외국산 전투기를 도입해 사용하는 수준에 머물렀지만 이제는 스스로 최첨단 항공기를 설계하고 제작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그 상징적인 결과물이 바로 KAI T-50 골든이글입니다. 이 항공기는 한국항공우주산업 KAI와 미국 록히드마틴이 협력하여 개발했으며 대한민국 최초의 초음속 훈련기이자 독자적 항공산업의 이정표로 평가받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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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 본론 T-50 개발과 특징, 탄생 배경. 천구백구십 년대 한국 공군은 기존의 훈련기가 더 이상 첨단 전투기 조종사 양성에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에프 십육, 에프 십오 케이와 같은 초음속 전투기를 다룰 수 있는 조종사를 훈련시키려면 그와 맞먹는 성능을 가진 고등 훈련기가 필요했습니다. 이에 따라 KAI는 T-50 고등훈련기 개발 프로젝트를 추진했고 이천이 년 최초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세계에서 손꼽히는 항공기 개발 국가로 도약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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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요 성능과 특징. 일. 초음속 비행 능력. T-50은 최대 속도 마하 일 점 오를 기록할 수 있는 초음속 항공기입니다. 이는 단순한 훈련기를 넘어 실전 투입도 가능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 첨단 항전 장비. T-50에는 digital glass cockpit, 에이치유디, head-up display, fly-by-wire, 에프비더블유, 제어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는 차세대 전투기 조종 훈련에 최적화된 장비들입니다. 삼. 다목적 운용. T-50은 단순한 훈련기를 넘어서 무장 탑재가 가능한 파생형으로 발전했습니다. 티에이 오십 무장훈련용 전투기, FA-50 경공격기, 다목적 전투기로 실전 배치. 이처럼 T-50 계열은 훈련, 전투, 경량 공중전까지 소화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으로 발전했습니다. 사. 경제성과 효율성. 운용 비용이 대형 전투기에 비해 훨씬 저렴하면서도 실제 전투기 조종 훈련에 적합한 성능을 지녀 많은 국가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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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외 수출 성과. T-50은 이미 한국을 넘어 세계 시장에서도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인도네시아, 필리핀, 태국, 이라크 등 여러 나라에 수출되었으며 최근에는 폴란드와 말레이시아 등도 도입을 결정했습니다. 특히 에프에이 오십은 실전에서 검증된 성능 덕분에 동남아시아와 유럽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로써 T-50은 한국 방산 수출의 대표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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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부 현대 전장에서의 의미. T-50 골든이글은 단순히 훈련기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첫째, 차세대 조종사 양성의 핵심입니다. 한국 공군 조종사들은 T-50을 통해 실전 같은 훈련을 받고 곧바로 에프 십육이나 에프 삼십오 같은 최첨단 전투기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둘째, 경공격기 역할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정밀유도 폭탄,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무장을 장착할 수 있어 대테러 작전이나 국지전에서 큰 힘을 발휘합니다. 실제로 필리핀 공군은 에프에이 오십을 이용해 실전에서 테러 조직을 제압했습니다. 셋째, 방산강국으로서의 상징성입니다. T-50 계열기의 성공은 대한민국이 독자적 항공기 개발 능력을 확보했음을 보여주며 방산 수출 시장에서 한국의 위상을 강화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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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부 미래 발전 방향. 케이에이아이는 T-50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첨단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탑재, 전자전 능력 강화, 장거리 작전 능력 확대. 이를 통해 T-50은 단순한 훈련기를 넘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급 경공격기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향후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같은 차세대 전투기와 연계의 훈련과 실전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최적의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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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부 결론 Iron Wings 위 메시지. 아이언 윙즈는 하늘을 지배하는 무기와 미래 전장의 주역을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한 KAI T-50 골든이글은 대한민국이 항공강국으로 도약했음을 상징하는 기념비적인 항공기입니다. 작지만 빠르고 경제적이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골든이글은 세계 무대에서 당당히 날개를 펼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아이언 윙즈는 전투기, 미사일, 드론 등 다양한 무기 체계를 깊이 있게 다루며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생생하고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하늘을 향한 한국의 도전, 그리고 미래를 준비하는 날개, 그것이 바로 T-50 골든이글, 그리고 아이언 윙즈가 전하는 초음속 훈련기이자 경공격기, 바로 별표 별표 KAI T-50 골든이글, 골든이글, 별표 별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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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 서론 하늘을 향한 한국의 도전. 대한민국은 짧은 기간 동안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방위산업에서도 놀라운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과거에는 단순히 외국산 전투기를 도입해 사용하는 수준에 머물렀지만 이제는 스스로 최첨단 항공기를 설계하고 제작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그 상징적인 결과물이 바로 KAI T-50 골든이글입니다. 이 항공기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과 미국 록히드마틴이 협력하여 개발했으며 대한민국 최초의 초음속 훈련기이자 독자적 항공산업의 이정표로 평가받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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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 본론 T 오십이 개발과 특징. 탄생 배경. 천구백구십 년대 한국 공군은 기존의 훈련기가 더 이상 첨단 전투기 조종사 양성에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에프 십육, 에프 십일오케이와 같은 초음속 전투기를 다룰 수 있는 조종사를 훈련시키려면 그와 맞먹는 성능을 가진 고등 훈련기가 필요했습니다. 이에 따라 KAI는 T 오십 고등훈련기 개발 프로젝트를 추진했고 이천이 년 최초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세계에서 손꼽히는 항공기 개발 국가로 도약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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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요 성능과 특징. 일. 초음속 비행 능력. T 오십은 최대